오늘은 3PL 사무실에 있는 컨베이어 벨트에 대해 짧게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 직원분 중에 한 분이 전기를 아주 잘 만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저희 사무실에는 컨베이어 벨트와 롤러가 있는데 이 중 자동 컨베이어 벨트는 스위치로 on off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껐다 켰다 매번 너무 불편해서 스위치를 추가로 하나 늘렸는데도 작동하는 게 너무 번거로워서 고민하던 중에 미싱할 때 발로 밟는 페달을 떠올려서 발로 밟으면 롤러가 자동으로 돌아갈 수 있는 페달을 만들었습니다. 이거 아이디어 기가 막히지 않나요? 이 아이디어도 그 직원분이 냈습니다. 근데 막상 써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불편한 게 있어서 이 부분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레이저 센서가 물건을 감지해서 벨트가 자동으로 돌아가도록 개발했습니다. 이분 진짜 아이디어 끝내주지 않나요? 제가 겪었던 수많은 시행착오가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가 될 것 같네요. 아, 물론 제가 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저희 능력 있는 직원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든 겁니다. 제가 인복 하나는 정말 타고난 것 같네요. 물건이 레이저에 닿으면 벨트가 돌아갑니다. 마지막에 센서에 닿으면 벨트가 멈춥니다. 처음엔 페달만 있어도 너무 좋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페달만 있어도 정말 편해져서 굳이 레이저 센서를 할 필요까지는 없었습니다. 분명 어떤 사람은 페달에 만족하고 더 이상 개발하지 않았을 겁니다. 레이저 센서를 개발해서 투입하는 과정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. 이걸 굳이 해야 하나? 라는 생각을 다들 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걸 개발하고 난 후 해야 하는 일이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. 앞으로 사업을 하시다 보면 정말 많은 시행착오가 있을 겁니다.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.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 저 또한 잘하지 못했었고 부딪혀가며 성장했습니다. 직원분들이 실수할 때마다 제가 늘 입버릇처럼 했던 말이 있습니다. 했던 실수를 2번 해도 되고 3번 해도 되고 4번 해도 괜찮습니다. 10번째부터는 실수를 안 한다는 보장만 있으면 괜찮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수를 하고 아, 다음부턴 잘해야지 라고 합니다. 이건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입니다. 저는 그 실수를 다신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의 과정을 만듭니다. 맨날 똑같이 하던 과정에 실수를 하지 않도록 확실한 과정 하나를 포함시킵니다. 그렇게 해도 실수가 나온다면 또 하나의 과정을 추가시킵니다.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있어야 발전 있는 삶이 되지 않을까요? 오늘은 위탁판매 실적에 대해서 보여드리려 합니다. 이번 영상의 제목을 뭐라고 할지 고민하다가 그냥 <laughs> 실적 공개 대박이라고 했습니다. 자, 맨날 보여드리는 거 오늘도 똑같이 보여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대박은 아니고요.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판매돼서 기분 좋아서 대박이라고 표현했습니다. 초반에 한두 개밖에 안 팔리다가 오늘은 위탁 판매로만 30개 가까이 판매가 되다 보니 여러분들에게 뭔가 보여줄 수 있다는 게 기분이 좋네요. 약 40개의 위탁 상품을 등록을 했는데 주말 사이에 30개가 판매가 되었어요. 매일 5개씩만 꾸준하게 등록한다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
저번 영상에서 PDA로 바코드 찍어서 가격 변동 있는 상품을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 보여드렸는데, 제가 만약에 주말에 판매를 시작했다고 한다면 기존 가격보다 더 많이 오른 상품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. 코스트코 구매 대행업을 6개월 정도만 꾸준하게 하신다고 하면 그 상품의 최저가와 최고가가 얼마인지 알 수 있게 되어 사업을 하시는데 훨씬 유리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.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준비하시거나 현재 판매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본인만의 전산을 가지고 사업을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어제 오늘 굉장히 화가 나는 일이 있었어요. 저번에 스위스미스 마시멜로우라는 상품을 200개를 구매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중에 판매하고 현재 50개 정도의 재고가 남았습니다. 당시 세일에서 8,990원에 구매를 했었던 상품인데 저번 주 금요일에 코스트코를 방문해서 가격을 보니까 세일을 안 하는데도 7,990원이더라고요. 이거 화가 날만 하죠. 근데 더 화가 나는 건 오늘 코스트코에 갔는데 7,990원 하던 제품이 더 세일을 해서 5,990원이네요. <laughs> 어이가 없더라고요. 그렇다고 이 많은 상품을 반품하긴 뭐하고 그냥 빨리 팔아버려야겠습니다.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하시다 보면 이런 일 정말 많습니다. 자, 또 하나의 팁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최소 수량을 항상 가지고 판매를 합니다. 제가 취급하는 상품이 세일을 할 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재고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주말에 판매가 된 상품 중에 가격이 많이 오른 상품은 손해를 보지 않고 보낼 수 있습니다. 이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로 설명하려고 하니까 힘드네요. 쉽게 얘기를 한다고 하는 건데 이해가 잘 안 가시죠? <laughs> 그냥 쉽게 말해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사업을 하기 위해 필요한 팁에 대해서 알려드린 겁니다. 코스트코 구매 대행 절대 만만하게 볼 건 아닙니다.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1월 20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위탁판매 30개, 일반 판매 20개가 팔렸습니다. 내일부터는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시작하다 보니 엄청난 성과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내일부터 정말 힘든 하루가 시작되겠습니다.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저처럼 큰맘 먹고 시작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